너 자꾸 자살 드립 치는데 그만 쳐라, 자살 드립. 그만해. 어, 유서 쓰게 뭐 그, 그런 거 그런 거 하지 마. 아니, 지금 채팅창에 어그로 가면 있는데 히바입니다라는 친구인데, 아니 벙어리 줬다고 자살할 거래. 유서 쓸 거래. 정신 나갔나봐. 왜 저래. 그러지 마라, 친구야. 자, 어디 봅시다. 합성. 야, 요렇게 합치면은 각배아가 나오는 겁니까? 각배? 각배각 나옵니까, 여러분들? 어떤 잘생긴 비제이가 나를 비행 벙어리 줬다. 그래. 은총이라고 생각해. 알겠죠? 자, 여러분들. 이 계정의 주인님은 어떻게 뽑으셨죠, 혹시? 혹시 주인님, 예, 류님, 혹시 어떻게 뽑으셨어요? 그거나 좀 물어보고, 예, 어, 행방이나 좀 알고 갑시다. 아, 출처가 어떻게 되십니까, 잔상? 집에서, 어, 맞네. 어, 인정. 각성 잔상은 어디서 나와요? 풀카팩, 프카팩. 자, 대답 좀 해주세요. 표정님이 못 뽑았어? <laughs> 트로피 플러스 골드? 트로피 플러스 골드는 뭐죠? 트로피 뽑기권에서 나왔구나. 어, 여기서 알, 올사님이, 알사님이, 아이, 사백오십일 번째 팬클럽 가입! 아, 팬클럽 가입! 어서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예, 팬클럽, 팬클럽, 벌써 가입, 하나 감사합니다. 어, 그러시구나. 자, 합성하러 갑시다. 아, 부럽다. 여러분들, 배 아픈 대리 한번 보고 가세요. 뭐가 좋을까, 부금은? 역시, 게이득 봤을 때 요부금이지. 자, 이 계정에 주캐가 보였는지 확인을 못했는데, 여기서 각성 베아트리체가 우액 하고 나와버립니다. 아, 부럽다, 진짜. 아, 복통. 아, 치통. 아, 배 아픔통. 아, 복통 오지네. 아, 좋다, 부럽다. 야, 축하드립니다. 각배아각이 여기서 나오게 됐네요. 여분은 트로피 뽑기에서 잔상이 나와줘서 강화나서 저격을 하신 것 같아요. 야, 골드 보소. 골드 찌어나신 거 봐요. 자, 베아트리체 정말, 아, 다클 쓰고 계셨네. 진짜 금상첨화다. 하이바가 없, 아, 비타이바 있으시긴 있으시지만. 야, 지금 다클에 그러면 딱 좋게 바로, 어디 갔어? 왜 없어? 오, 어, 별것도 아닌데 쫄리네, 씨. 어우, 별것도 아닌데 존나 쫄았네. 자, 이거 끼워드리고. 강화는 골드가 없어서 못하겠네요. 여기서 로그아웃 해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잉, 부럽다.